제가 한동안 그 울렁증이 조금 심해서 방송을 삼 년 넘게 쉰 적이 있었어요.
어, 무돌렁증, 예. 음,
뭐, 예, 좀 심하게 와서 이제 그 울렁증으로 인해서 내가 노래가 좋아서 가수가 됐는데 무대에서 노래할 때 떠는 제 모습이 너무
울렁증 때문에. 음.
음,
싫더라고요. 그러니까 방송도 하기 싫고 노래도 하기 싫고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인기피증이 오고 우울증도 심하게 오고 막 했었는데 예전 사무실에서 이제 저희한테 줬던 그러니까 계약금 쪽에 선지급금을 준 거였죠, 앨범에 대한.
음,
그동안 나가던 앨범의 판매량이 있으니까. 근데 회사 부도가 난 거예요. 근데 제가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까 저한테는 아무 얘기하지 않고 종민이 오빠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. 코요태가 이 사무실에 공중분해가 됐으니 너희들이 나가줬으면 좋겠다. 근데 그때 나가면서 너희한테 준 선급금을 돌려주고 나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
그 원래는 그 금액을 안 줘도 돼요.
아, 그러니까 그거를 나중에 안 게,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랐던 게 우리는 그거에 대한 세금을 냈을 거 아니에요.
회사가 와해가 되면은 그거는 예.
음. 그러면 그 세금에 대한 것만이라도 빼고 줘도 상관이 없는 건데 아무것도 모르니까 종민이 오빠랑 둘이 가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그 돈을 준 거예요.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.
아, 그 얘기를 종민 씨랑 상의를 했군요.
그때는 제가 어, 상황이 그럴 수가
종민이밖에 없었으니까, 뭐. 어.
왜 하필이면 종민이랑 상의를.
없었으니까.
아니, 누구나 다음에
왜냐면 종민이 오빠가 리더였으니까.
그러니까
코요태니까.
네.
예.
말이야.
너무 어렸을 때부터 저는 가수가 돼서 뭐 인감을 거기에 맡기면 안 되는 건지도 몰랐고 통장을 거기에 맡기면 안 되는 건지도 몰랐고 그러니까 개념이 너무 없었죠. 그냥 너희들이 앨범에 하루에 만 장씩 나간대, 몇 시간에 몇, 뭐 십만 장이 나간대, 뭐 이런 얘기만 들으니까. 근데 사실 그거에 비해서 우리가 돈을 많이 못 벌긴 했죠. 음. 왜냐면 관리해주는 사람이 없었으니까. 그때 조금 힘들었는데 사실 아, 제일 큰 힘이 됐던 거는 종민이 오빠가 옆에서 제일 많이 좀 지켜줬죠.
음,
가족들은 마-, 두말할 것도 없고 사실 종민이 오빠는 남이잖아요.
음,
저랑은. 핏줄이 섞이진 않았잖아요.
음.
근데 사실 가족보다 제가 더 많이 힘든 얘기를 했었고 더 많이 의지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그때는.
종민이가 잘 지켜줬을 것 같은 느낌이 막 오지 않아요?
예, 종, 종민 씨가 우직하죠, 정말.
엄청 우직해요.
예.
네. 방송 캐릭터가 그래서 그렇지.
예, 예.
그쵸.
네, 저보다 훨씬 똑똑한.
정,